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 같이 암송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니라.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고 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왜 응답을 못 받냐면요, 딱 한 가지 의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능력 많으신 예수님께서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믿을 때 기도를 응답받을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경험을 하실 텐데, 누가 나를 의심하거나 내가 그렇게 하지도 않았는데 계속 의심의 대상이 되었던 그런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굉장히 기분이 상하죠. 많이 속상하죠. 저도 그런 경험들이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주님, 저는 사람들이 저를 의심할 때 이렇게 속상한데 내가 주님 앞에 기도해놓고 의심했을 때 얼마나 우리 주님 마음이 아프셨나요? 용서하소서. 그러면서 자신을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네, 우리가 기도한 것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본문의 말씀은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무엇이든지 기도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제가 저희 발바닥이 굉장히 신체 중에 약한 부분이었어요. 제 기억으로는 한 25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약한 발바닥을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부드러운 <laughs> 아기 발바닥처럼 만들어주셨어요. 네, 그건 제가 아마 한 5월 달쯤 그때 기도를 새벽에 와서 하나님 무엇이든지 기도하라고 하셨는데 제가 그전에는 기도도 했는데 온전히 맡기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수술하고 오래전에 병상에 있으면서도 의사에게 약을 처방을 받아서 또 긴 시간 사용을 했었고, 오클라호마에 와서도 또 개인 의사에게 약을 여러 번 처방받아서 사용을 했고, 그래도 호전이 없어서 월마트에 가서 정말 카운터에 있는 모든 스프레이와 약들은 제가 다 사용을 해봤어요. 근데 그때뿐이었고 여전히 제가 안 좋은 습관 중에 스킨 필하는 거, 이렇게 앉아서 그래서 엄마, 여보 이런 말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기도는 소원을 품고 아뢰는 거예요. 우리가 소원하고 있는 것을 아뢰는 게 기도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새벽에 와서 하나님, 발바닥이 제 손바닥처럼 부드럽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러면서도 웃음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될까? 얼마나 주님이 마음 아프셨겠어요. 죄송합니다, 주님. 제가 그러면서 하나님 또 어떻게 소원을 품었냐면요. 계속 그렇게 기도를 하다가 어느 날은 하나님, 제 발바닥이 손바닥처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제 발바닥이 손바닥처럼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양말 벗고 제가 만져가면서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개인 의사가 바뀌면서 병원에를 갔는데 모든 피검사도 정상이에요. 그래서 의사가 어디 이상이 있는 부분이 있냐고 물어보길래 제가 한 군데 problem 있고 스트레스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뭐냐고 그래서 제가 발바닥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자꾸 껍질이 벗겨진다고 스킨이. 그래서 보여주니까 의사의 처방이요. 이렇게 하래요. 약을 주시는 게 아니었고 의사의 처방이 따뜻한 물하고 식초하고 물비누 있죠. 그 세 가지에 아침 저녁 15분씩 2주만 담가보래요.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발톱에도 약간 fungus가 생겼어요. 그래서 그걸 보여줬더니 의사가 저에게 준 처방은 따뜻한 물하고 식초하고 물비누였어요. 그래서 그 조그만 발이 담길 정도로 물에 식초는 한 반 컵이 안 되도록 저는 아침 저녁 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쿼터컵만 넣었어요. 강초가 아니에요. 그 왜 우리 마켓에 가면 제일 저렴한 거, 제일 싼 거.
그런 식초를, 강초를 넣으면은 큰일 나죠. 화상 입죠. 근데 식초가 살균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아침 저녁으로 담그고, 그리고 바셀린을 듬뿍 발라주고 반드시 면 양말을 신고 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봤는데요. 한 두세 번 하니까 정말 발이 너무 부드러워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랬고 너무 기뻐가지고 정말 발을 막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너무 기뻐서. 근데 제가 어떻게 발을 자랑하고 다니겠어요. 주님께 너무 감사해서 많은 분들한테도 나누었는데요. 혹시 저처럼 발이 불편하신 분 계시다면 따뜻한 물하고 순한 식초하고 한 식초 반 컵을 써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2주 안 하셔도 되고 한 일주일만 해도 3, 4일만 아침 저녁 해도 괜찮은 것 같고요. 요즘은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데요. 정말 제가 해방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제가 그렇게 기도했다 그랬죠. 하나님, 제 발바닥이 손바닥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부드러운 이 손바닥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막 그렇게 기도했는데 정말 하나님이 그 의사를 통해서 기도에 응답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기뻐서 그게 8월 달이에요. 여러분하고 나눕니다. 예, 오늘 말씀 기억하시고 반드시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니라. 네, 무엇이든지, whatever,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니라. 이 전에 스토리가요. 예수님이 배가 고프셔서 베다니에서 나오셔가지고 무화과 나무 이파리가 무성한 거예요. 그래서 혹시 가서 열매가 있나 먹을 게 있나 하고 가셨는데 이파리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옆에 있는 12 제자들이 다 들었어요. 그래서 아침에 지나가는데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이 선생님, 저주하신 무화과가 나무가 다 말랐습니다.
그렇게 말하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믿으라 그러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라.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이 산도 들려서 바다에 던져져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으며 마음에 의심하지 않고 믿으면 그대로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가 왜 응답이 안 올까? 한번 뒤돌아보세요. 우리 많이 의심해요. 에이, 이거 이루어주실까? 안 될 거야. 이거 될까? 안 될 거야. 여러분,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은 능력이 많습니다. 그분은 전지전능하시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나를 만드신 분이세요. 그분은 정말 나도 나를 잘 모르는데 그분은 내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기도할 때 믿고 구하는 거예요. 믿으면 응답으로 와 있는 거예요. 네, 의심이 든다라면 여러분 감사의 예물을 드리면서라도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하고 하나님께서 정말 믿음대로 되게 해주십니다. 네, 이 시간에 저도 빙판길에 넘어져서 이렇게 아직도 벌레가 계속 보이는 건 아닌데 가끔 까만 벌레가 보여요. 예, 그래서 기도하고 있는데 반드시 주님이 치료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 저도 이 시간 기도할 건데 혹시 우리 성도님들 중에 복잡한 일로 머리가 불편하신 분이 있으시든지 또 힘든 일로 마음이 아프신 분이 있다라면, 그리고 육체에 아픈 곳이 있는 분이 있다라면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각자의 아픈 곳에 마음이 아프면 마음에 손을 얹으시고요. 머리가 복잡한 머리에 손을 얹으시고 아픈 부위에 손을 얹으시고 이 시간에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셔서 우리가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 믿으시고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시고, 네, 이 시간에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정말 앉은뱅이도 일어나게 하시고 소경도 눈을 뜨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정말 바다도 육지처럼 걷게 하시고 사막에서도 강을 이루신 능력이 많으신 나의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 하나님 정말 머리가 복잡하고 힘든 일로 고통하고 있는 이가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고 하나님 마음이 힘들고 아픈 자들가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육체가 연약하고 하나님 병든 자가 있고 하나님 아파서 고통하고 씨름한 자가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 치료의 강선으로 하나님 정말 깨끗함을 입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치료의 강선으로 지져주시옵시고 아픈 것이 주 예수 이름으로 깨끗이 낫게 될 줄 믿습니다. 이미 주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다 나아버렸다고 선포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딸의 눈도 하나님 깨끗함을 입게 도와주시고 모든 이상한 증상도 다 제거시켜 주셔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강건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